네, 반갑습니다. 논술 전문가 김법성입니다. 논술천재 워크북 삼십이 강 설명 열세 번째 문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차근차근 풀어보시고요. 글을 열심히 꼼꼼하게 쓰는 것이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니까 반드시 문제를 풀고 어, 이 강의를 듣기 바랍니다. 자, 문제 보시면요. 음, 가나를 바탕으로, 가나를 바탕으로 미국 장애인법의 시행이 장애인 고용에 실제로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기술하고 그 원인을 다를 바탕으로 분석하시오. 가나를 바탕으로 장애인법 시행이 어떤 영향을 기술하라고 했으니까 기술을 해야죠. 기술하라고 했으면 기술해야 됩니다. 장애인, 그러니까 답을 어떤 식으로 써야 되냐면 미국 장애인법이 시행이 고용에 이러이러한 영향을 미쳤다라는 문장을 명확히 여러분들이 써주셔야 됩니다. 명확히 써주셔야 되고 그 원인을 이러한 어떤 어, 결과, 즉 장애인 고용이 이렇게 나타난 이유가 달을 바탕으로 보면 무엇 때문이다 라고 써주면 됩니다. 알겠죠? 대신에 이제 분석하라고 했으니까 분석이 뭐라고 했죠? 겉으로 드러나 있지 않은 것을 드러나게 해주는 거예요. 분석을 하고 나면 분석의 결과 뭔가 새로운 게 딱 튀어나와야 돼. 근데 이게 논리적으로 튀어나와야지. 그냥 새로운 걸 막 만드는 것이 아니야. 분석을 해보니까 아, 이렇구나. 분석을 해보니까 그, 아, 이게 원인이 이거구나. 그래서 분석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분석의 결과 뭔가 제시문에 없는 혹은 제시문에 있더라도 한 발 더 나간 어떤 해석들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천구백구십 년에 제정된 미국 장애인법은 종합적인 장애인 차별 금지 정책을 규정하기 위한 입법적 시도로서 고용에, 고용에서의 장애인 차별 행위를 금지하는 일 장 공공서비스 영역에서 장애인 차별 행위를 금지하는 이 장 민간 운영 공공편의시설 및 서비스 영역에서의 장애인 차별 행위를 금지하는 삼 장 어, 통신에서의 차별 행위를 <clears throat> 금지하는 사 장 기타 사항을 규정한 오 장으로 규정되어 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가 전부 다 어떤가요? 장애인들이 살아가는 데 반드시 필요한 어떤 요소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음, 제가 이제 구십 년대 중반쯤에 미국을 한 일 년 정도 갔다 왔는데, 어, 내가 깜짝 놀란 게 거리에 장애인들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장애인들의 얼굴이 밝습니다. 그리고요, 예를 들어서 버스를 타는데 버스 그 정류소에 딱 그 전동 휠체어가 기다리고 있어. 그러면 사람들이 다 비켜서 그 태웁니다. 운전수도 기다렸다가요, 장애인 타고 딱 앉을 때까지 안, 어, 못 움직일, 앉아, 차가 움직이는 동안에 안정적으로 있을 위치까지 딱 가게 한 다음에 정리정돈을 해놓고 출발해요. 그게 한 십오 분 걸려. 장애인 태우는데. 오래 걸리면 이십 분까지 걸려요. 근데 버스에 탄 어떤 사람도 한마디도 안 해요. 어, 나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게 왜 그러냐? 천구백구십 년대 시행된 장애인, 미국 장애인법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길거리에 정말 장애인들이 많은데 그 인도라든지 아니면 가, 가게 있죠. 상가, 상가 일 층에 어떤 문턱 있잖아요. 문턱. 문턱이 있으면 무조건 벌금을 맞는데 벌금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요. 진짜 깜짝. 그래서 어떤 전동 휠체어라든지 휠체어를 타고 들어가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다닐 수 있도록. 자, 그래서 딱 들어갔는데 전동 휠체어가 못 다니게 뭔가 그리 길 폭이 좁다거나 그래요. 바로 고소하면요, <laughs> 벌금 어마어마하게 맞습니다. 그래서 장애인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우리나라도 좀 급하게 빨리빨리만 외칠 것이 아니라, 아, 사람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사람들의 어떤 기본적인 인권을 보장하고 어떤 편안하고 안정된 삶을 살 수 있는 어떤, 어, 기본적인 권리들이 조금 보장되는 것이 필요하죠. 그래서 장애인 단체에서도 장애인 이동권과 관련해서 많은 문제를 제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잘 안 되죠. 그래서 장애인이 마치 죄진 것처럼, 누가 장애인 되고 싶어서 되나요? 그죠? 죄진 게 아니죠. 근데 그것 가지고 차별을 하게 되면 그런 사회는 저 바람직한 사회라고 볼 수 없습니다. 자, 어찌되었건 간에 그래서 이 장애인법이 공공영역에서, 민간 운영에서, 그죠? 어떤 통신에서, 기타상에서 뭐 하여튼 각종 영역에서 어, 장애로 인한 어떤 차별을 금지합니다. 그래서 이 장애인 금지법이 아주 강력한 법이라서 장애인 권리 장전이라는 어떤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미국 장애인법의 제일 장 십오 인 이상 종업원을 고용하는 사용자에게 유자격 장애인에 대해서 고용과 관련된 모든 기회에서 비롯되는 편익을 다른 사람과 동일하게 제공해야 된다. 그러니까 십오 인 이상 종업원을 고용하는 어떤 장애인, 어, 그 기업에서는 장애인이 만약에 취, 취업을 하려고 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사람도 일반적인 사람들과 똑같이 할 수 있도록 편익을 보장을 해야 돼요. 그 사람이 불편하게 느끼면 안 되는 거지. 알겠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채용, 승진, 해고, 보수, 직무상의 훈련, 뭐 기타 고용관계상 조건, 특권과 관련하여 장애를 이유로 차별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장애를 이유로 조금 늦게 왔다고 해서 어, 왔다 갔다 하면 가는데 시간 걸리잖아요. 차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알겠죠? 십오 인 이상 모든 어떤 민간 운영하는 어떤 기업에 있어서 장애인들에 대한 차별을 강력하게 규제한 겁니다. 자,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천구백구십 년대.
자, 좀 더 크게 해서 봅시다. 그러자 어때요? 장애인 남성 취업률과 비장애인 남성 취업률. 비장애인 남성 취업률은 어때요? 일정하죠, 그죠? 보면은 뭐 약간 떨어졌네요. 근데 장애인 남성 취업률이 구십 년대 이후로 그 떨어지는 정도가 훨씬 더 크네요. 그죠? 그래서 어 일단 일반인들은 거의 비슷한 어떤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그죠? 마찬가지로 장애인의 어떤 취업률도, 그죠? 높지는 않지만, 높지는 않지만 일단 영 점 육, 영 점 오 정도, 뭐 오 정도, 어, 뭐 하여튼 요 정도 되네요. 그죠? 요 정도 경계를 띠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죠? 장애인법이 천구백구십 년대 시행됐다라고 했잖아요. 구십 년 되면서 쭉 이렇게 떨어졌네요. 그죠? 그죠? 마찬가지로 연도별 장애인 남성의 비장애인 남성에 대한 상대적 취업률. 그래서 비장애인 남성의 상대적 취업률이 영 점 육 정도 됐다면 사, 오, 육, 칠, 한 영 점 육오 정도 됐다면, 그죠? 구십 년대 전까지는, 구십 년대 전까지는 요 정도 딱 됐다면, 구십 년도 딱, 어, 장애인에 대한 어떤, 어, 법이 시행되고 나자 갑자기 어때요? 상대적 취업률이 푹 떨어졌네요. 거의 영 점 오, 영 점 삼 정도, 영 점 오 정도로 떨어졌네요. 영 점 사오 정도로 푹 낮아졌어요. 많이 낮아진 거죠. 이 상대적 취업률이 이 정도니까. 그렇게 보면은 지금, 어, 미국 장애인법의 천구백구십 년도에 시행되면서 오히려 장애인들의 취업률이 떨어지게 되었네요. 그럼 왜 그러면 여러분, 자, 문제는 기술하라고 했으니까 미국 장애인법 시행이 장애인 고용에 오히려 악영향을 미쳤다. 장애인 고용을 사람들이 꺼리게 되었다. 기피하게 되었다. 왜 기피해요? 자, 다를 봅시다. 다를 보면요. 어, 미국 장애인법과 같은 장애인 차별 금지법의 고용에 대한 효과로 다음과 같은 상반된 것이 있다. 우선 장애인 차별금지법은 고용주에게 차별금지와 편의시설 제공 등 법적 의무를 부과함으로써 장애인에 대한 고용기회를 확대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책임을 누가 지는 거야? 고용주에게 의무를 부과하죠. 그죠? 그러면 고용주는 어떻게 해야 돼? 장애인 시설을 각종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 사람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죠? 그렇게 투자하느니 그냥 평범한 사람, 정상인들, 그죠? 비장애인을 고용하죠. 그죠? 고용기회 확대할 수 있다. 다른 한편 장애인을 고용하는 기업에게 추가적인 비용을 부담시켜 장애인에 대한 고용기회를 감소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기업의 입장에서는 어떤 장애인 시설을 만들려면 추가적인 비용 부담이 되니까 추가적인 비용 부담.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어, 장애인 고용 추가적인 비용 부담에서 자, 장애인 고용률이 낮는 이유는 장애인 고용보다는 이렇게 써야 되겠네요. 그죠? 비장애인 고용, 그죠? 추가적인 비, 비용 부담을 통한 뭐죠? 장애인 고용. 자, 이 부담이 어떤 게 더 크다고요? 차라리 기업의 입장에서는 어때? 이게 더 큰 거야. 그죠? 비장애인을 고용하는 것이 나에게 더 큰 이익의 효율적인 거지. 장애, 추가적인 비용을 부담하고 장애인을 고용할 때 드는 비용이 훨씬 더 큰 거예요. 이게 더 어때? 어떤 효율적 선택, 합리적 선택이 돼버린 거죠. 그죠? 아, 여기 밑에다 씁시다. 요 선택이 어떤 효율적 선택, 경제학에서 말하는 합리적 선택이 선택이 되어 버린 거네요. 그죠? 그렇게 보시면은 뭐 크게 무리가 없겠습니다. 대략 이런 맥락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결국에는 어, <clears throat> 비장애인은 고용하는 것의 어떤 비용 부담이 장애인을 고용하는 것보다 비용 부담이 훨씬 더 적기 때문에 장애인을 고용하지 않고 비장애인을 고용해서 기업주들은 어떤 합리적 선택, 효율적 선택을 한다라고 분석을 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게 나오면, 분석하라는 말이 나오면 어, 요거 때문이야, 비용 부담 때문이야. 그러면 요거를 그냥 단순히 넘어가지 말고 이렇게 꼼꼼하게 조금 설명을 해주는 것이 대학이 요구하는 바다. 결국에는 하나의 어떤 장애인을 위한 정책이 오히려 장애인의 고용을 불안하게 만드는. 근데 요거는 어떤 단기적으로는 이럴 수 있죠. 근데 장기적으로는 장애인들에게 이익입니다. 장애인들에게 어떤 정책을 시행할 때는요, 어떤 단기적인 차원에서는 어떤 어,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지하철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지하철 공사하는 동안에 차가 얼마나 막혀요. 근데 한 오 년 정도 이렇게 차 매번 막히고 해도 지하철 만들고 나면 어때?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이용을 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회적 정책을 시행할 때는 그것이 조금 문제가 생긴다고 할지라도 그 문제보다 장기적 이익, 그래서 십 년, 백 년을 바라보는 어떤 어, 어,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아주 아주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글을 쓰는 과정에서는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가나를 바탕으로 미국 장애인법 시행이 고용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 가나를 통해서 보면 천구백구십 년 어, 장, 미국 장애인법 시행이 고용에 악영향, 장애인 고용에 악영향을 끼친 것으로 볼 수 있다. 나에 나타난 도표에서도 보시듯이 구십 년에 보면 비장애인, 장애인 취업률이 떨어지고 장애인 대비 비장애인의 상대적 취업률 또한 떨어졌기 때문이다. 즉, 어, 장애인의 어떤 고용 안정에 고용이 상당한 어떤 문제가 나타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이러한 문제가 나타난 원인을 다에 따르면 비용의 측면에서 분석할 수 있다. 기업주는, 고용주는 장애인을 고용해서 추가적인 비용을 하는 것보다 비장애인을 고용하는 것이 전체적인 비용에서 적게 들기 때문에 고용주 입장에서는 합리적 선택이 되기 때문에 장애인에 대한 어떤 취업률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분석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대략 어떤 식의 글을 의도하는지. 그래서 심각하게 어렵거나 뭐 난해한 문제는 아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궁금한 건 논법 닷컴으로 남기시고요. 일육육일 오일사삼으로 전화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논술천재 워크북 삼십이 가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